브이로그에서 봤대.
어?
어떤 베를린 사는 분, 고양이 키우시는 분 브이로그에서 봤대. 그래서 내가 나 잘 등장도 안 하는데 나 어디서 봤지? <laughs> 진짜.
아, 진심으로?
그래서 기억이 안 나.
누가? 뒷셀에서?
요즘 너무 불특정 다수를 너무 많이 만나서.
언니가 앞치마 잘 어울린다.
누가 사줬지?
<laughs> 언니가. <laughs> 좀 더.
제가 오늘 할 거는 chili oil noodle이라고 제가 자주 가는 중국 식당에서 먹던 건데, 그 중국 식당이 제가 트위터에 홍보해준 제 은혜도 모르고 가격을 3유로나 올려버렸기 때문에 저는 이제 거기서 먹지 않고 직접 해먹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직접 해먹는. <laughs> 환풍구가 안 될 뿐.
안녕하세요.
동갑이에요.
네, 동갑이.
저 집주인 어르신.
<laughs> 말 놓아주세요. 소정 언니는 말 놓는데 3년 걸렸어요.
헐, 좋아.
이쁘다.
도와줄 거 없어?
또.
알았어.
어디다 두지? 이거 달력도 이미 게시했어요.
어, 봤어요.
<laughs> 아니 이거 콩이 사진 너무.
그거 소정이가 찍은 콩이
<laughs> 그래서 설마 부엉인가 하고 보고 있었거든.
아, 귀여워.
<laughs> 아니 살짝.
콩이잖아. 딱 봐도 콩인데.
좀 더 센 것 같아.
귀여워. 개귀여워 같아.
얘 비만이래요 언니.
이것도 새 저거는 아니에요?
얘 비만이라서 이제 움직이라고. <laughs> 500kg 빼야 돼. 500g 빼야 된대.
500kg라니 진짜 진짜 상처다.
이러고 그냥 기름 부으면 끝이야 언니?
응.
아, 그렇게 간단한 애였어?
야, 아니야.
아, 미안.
원래 청경채 나왔는데 청경채가 그 어디 마트에도 없어서 지금 비슷하게 생긴 애 넣었는데 지금 아주 불만이 폭주했어 저거.
아, 그런 거야?
근데 막 사진 찍어야 되니까 막 신랑 신부 뽀뽀하세요 했더니 막 이제 그 정이랑 조영이가 이렇게 고개를 이렇게 돌리기 시작했더니 막 뒤에서 어머님들이 어머머머 막 고개 돌리는 것 봐.
이게 뭐야?
야, 난리 났네. 방 잡아라 방 잡아 막 이래가지고 내가 방 잡아라 내가 그러고 뒤에서.
아이.
정혜 씨 지금 그럼 거기서 일 안 하시죠?
해요.
아, 해요?
네.
지금 휴가래.
아, 음, 음.
지금 크리스마스 휴가고 아마 한 3월까지는 그래도 하려고요.
아, 아, 괜찮아요? 음식 냄새 맡고 뭐 이런 거는.
네.
손님한테 토하면 어떡해?
나도 걱정됐는데
왜?
극단적인 상황.
또 은근 집중하고 이러니까 안 그러더라.
음, 음.
어때, 연오빠?
돈을 받은 거야?
응, 응.
맛있지? 소정 언니한테 맛있어, 고마워, 친구야.
소정아 고마워로 육행시 해주세요.
<laughs> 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laughs> 맛있겠다.
술안주야 완전.
벌써 매워하잖아, 근데.
고추가 괜히 넣었나?
아, 난 독일 사람들은
그럼 언니 소정 포벨 되는 거야?
너무 좋아.
오,
벅차올라 지금.
여권 반납.
야, 그 새해 미친 여자가 한국 여자가 새가 너무 좋아서 성이 푸게린 남자랑 결혼했다는 얘기가 돌면 얼마나 사람들이 좋아하겠니?
쭈리 좋다니까.
응.
쭈리. 이제 바꾸지 마. 나 이제 인스타그램 이름 찾기도 힘들어.
맞아, 진짜. 태그만 하라 그러면 맨날 얘가 뭐였지?
<laughs> 맨날 맨날 딴 거 생겨서.
응.
태그하지 마.
아,
<laughs>
열심히 스토리 다 만들어
아무도 모르게 바뀌었어.
미안해.
놓는데.
나도 내가 싫어. 그러면은 4유로인 거지, 한 장당 그 원가가.
음.
그러면은 19유로로 팔았을 때 4유로를 빼. 뭐 이것저것 기타 등등 뒤에 화폐랑 전쟁 같은.
음. 반호프의 비둘기.
아돌프의 비둘기요?
아니, 반호프.
반호.
아, <laughs>
<laughs> 아돌프 누구신데?
아돌프 역사적 뭔가 배경이 짙은 스파이 비둘기인 줄 알았어.
아니야, 아니야, 그냥. 아, 나 저걸로 저
너무 이쁘다.
그니까.
글을 좀 쓰려고.
출판사 이름이 뭔데? <laughs> 왜 저래?
네가 설명해, 네가 해.
저희 출판사 이름은 코피바라 출판사입니다. <laughs> 카피바라는 남미에서 저항의 심볼로 자주, 자주 사용되는 동물인데요. 왜냐면은 카피바라가 착해 보이지만 사실은 건들면 아주 줏대기 때문입니다. 카피에서 A가 아니라 O로 해서
코피?
코피바라.
코피바라 프레스로. 그러다 어떠다 보니까 주위에 동물 관심 있는
음.
아, 아,
사람들밖에 없다 보니까
음.
좋다.
그 사람들이랑 같이 좀 소규모로 출판하고 내가 서점에서 일하니까
맞아.
언니 출판사 이름 커피바라래.
코피바라?
어,
코피바라 뭐야?
저 일반인의 감수성 없는 발언.
커피바라.
아니야, 좋은 테스트지, 이게.
돼지 봐라.
아니.
귀여워.
됐다. 야, <laughs> 너 죽인다.
<laughs> 밑에 커피바라 써줘. 있어 보여, 언니.
우리 있어 보여?
어, 뭐라도 빨리 내줘.
알았어.
친칠라 프레스.
나 우리 아빠랑 대화하는 것 같아. 우리 아빠도 우리 오빠도 나 이름 바꾼다니까 박 박사님 이렇게 바꾸랬어.
응.
박 사님으로 바꾸라고 했어. 재밌어 이게?
똑같이 생겼지?
좀 머리가 너무 크잖아. 저건 하마잖아, 하마.
하마프레스로 바꾸자. 아, 하마는 한국어구나.
히포프레스, 히포프레스.
응.
하마프레스, 하마 히포크라테스, 소크라테스, 히포크라테스.
히포.
그런 사람 하나씩 있어야 돼.
내가 왜요?
지킴이들.
죄송해요 이랬더니 소금 때문에 새끼들 다 죽은 채로 항상 발견되니까 주지 마.
응. 어.
그래서 나 어떤 사람들 막 죽일래 주지 말라 했거든.
응.
너 애가 울었어. 이상한 아시안 아주머니가 밥 주지 마라 이러니까 <laughs> 애가 놀래갖고 타투샵 차리고 그냥 거기 옆에서 공방 차려서 프레스 열자.
그럼 카피바라 <laughs> 타투.
카피바라 타투, 카피바라, 카피바라 타투, 카피바라, 카피바라
인색이 하나, 타투 기계 하나.
타투 봐라.
지브 타투바라. 타투바라.
먹을 거 엄청 많이 가져왔어요.
귀여워. 아, 귀여워.
근데 다미야 계속 그렇게 바꾸면은 <laughs> 귀여워.
무슨 와인 메스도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와인 메스.
막 게임 매스 이런 것도 있고.
게임 메스 재밌겠다.
아, 그거 재밌어. 보드게임 메스도 가끔. 아, 그랬어.
헐, 대박.
진짜 이게 대박이라고 생각해, 너는? 나는 <laughs> 정말 불쾌하다고 생각해.
<laughs>
아니, 왜 이런. 이게 뭐야.
오빠가 이거 프사로 하고 싶대. 씨.
아니, 이거 봐. 지금 이거 이미, 이게 너 이해가 된다 생각해?
<laughs> 언니 내가 찍은 거야 그거.
아니, 그러니까 이게 나는, 이게 뭐냐니까 대체? 왜 콧구멍은 하얗고, 윗입술, 아랫입술이 왜 있냐니까?
혀 낼름낼름 하다가 어떻게 순간 포착이 저렇게 됐어.
아니야.
배경도 그려줘.
아, 귀찮은 거 되게 시키네.
저기
다들 잘 준비하는 거야, 나 일 시키고? 정말 <laughs> 기가 차다, 정말.
<laughs>
찌질 소리 들렸어, 나 지금.
좋은 일로 가는 거잖아. 내 가방 지켜줘야지.
보고 있잖아 너.
<laughs> 초점이 없잖아. 저쪽이 이제 시내일걸? <laughs> 배고파서 어떡해.
맛있어. 근데 맛있는데 거기가 더 맛있는데 난 베를린이?
아이 진짜 카메라 앞에서라도 그냥 맛있다고 해. 미치겠다고. <laughs> 혜림이 선물.
초근접 촬영.
저거 찍어달라니까.
찍었어 이미. 나 다 알아서 찍었지 그러면. 어?
안 보이나? 카메라에. 안 돼! 아저씨 지나가! 클라비아 세린킴. 이야. 홀은 찍어도 되겠지? 수고했어! 수고했어! <laughs> 야, 겁나 행복해 보여. <laughs> 다 왔어?
예약 취소하려고.
음식 예약 취소하게?
당장 취소하지.
왜?
어? 서영이 별로 안 가고 싶어. 응.
나도 그냥 그래. 근데 나 학생은 먹고 싶어.
싫어.
삐졌어?
아니, 난 솔직히 독일 맥주가 먹고 싶은 거지.
병원만 갔다 왔는데 이렇게 진이 빠지냐. 대충 5점 몇 센치.
5.5cm 했잖아.
아, 선물 진짜.
아무것도 해줄 수 없다는 게.
나 아무튼 해마만 슬슬 구하고. 봐봐. 엄마 코스는 4일 동안 되거든?
응.
그리고 아빠 코스는 하루인데.
응. 4월 25일? 가야 돼?
지금 아무것도 모르잖아.
오빠 알아.
오빠는 몰라. 오빠는 아무것도 몰라. 오빠는 그냥 평생 모를 거야.
응.
네가 뭘 알아.
오빠 다 알아.
웃기지 마.
근데?
너 코마케 봤어?
응.
오, 어.
멋있죠? 지금 찍고 계세요?
네네. 이뻐요.
예뻐요?
이뻐요.
얼마큼요?
<laughs> 보여드릴게요. <laughs> 그럼 오늘 펭귄 어디다 하는 거야?
펭귄은요. 또 자리가 별로 없어가지고 아마 여기 두 마리랑
어떤 거 먹을 거예요? 홀스테인 아니면 라지예요?
아, 졸기.
여기 한 마리 이렇게 펭귄 3인 가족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졸기.
박소정 씨의 인간 포트폴리오가 되어가고 있어요.
<laughs> 네네네네네. <laughs> 저기 버섯 못 먹는 사람이 있거든, 언니.
누가?
<laughs> 이동건 씨라고.
하남자.
하남자.
오, 오, 30살, 30대,
오, 오. 버섯 못 먹.
아, 내년부터 먹을 거야.
30대 남자, 오. 지금 졸라 드라마 같아.
그니까.
아니면 약간 B급 영화 같은 거 있잖아. 졸라 B급 영화 같아.
전 남친의 남자가 친구 집에 있다.
재료들을 한번 찾아봐.
아니 왜 이 사람은 신경도 안 쓰는.
뭐야, 귀여워.
이것 봐. 초음파 오늘 받은 거.
어머, 귀여워.
대박이지.
5cm래요.
5cm래.
감칠맛의 향연이 있는.
편지?
감칠맛
아, 편지 써야 돼, 이제.
누구한테?
애기한테.
뭐야?
<laughs> 존나 감성 없어.
너무 F인데?
언니 T야?
애가 모르잖아, 한글을.
T 맞나 봐. 나중에 읽겠지. 다 커서.
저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이거 고춧가루 써도 돼요?
네, 근데 실온에 좀 오래 있었던 거라 이거 그냥 고춧가루가 아니라 다른 시즈닝 여러 가지 있어서 그냥 이것만으로도 좀 맛이 있긴 해. 뭐 하는데?
아, 그 찌개 넣으려 했는데 안 넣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럼.
된장찌개.
그럼 좀 안 어울릴 것 같은데. 예뻐, 귀엽지?
겁나 귀여워.
어, 오, 나 좀 작게 하고 싶거든.
근데 이것도 귀여울 것 같아서.
작은 거 이제 뭐 한
나도 받고 싶어.
너도 해, 그래.
요런 거랑 이렇게 하고. 아, 그리고 오늘 봤는데 너무 아프더라고.
귀엽잖아. 그리고 엄청 움직여.
응.
오늘은 속 많이 속이 썩이겠지? 여기도.
내가 남살 것 같아.
아빠,
쉽지 않을까? 아, 근데 어쩔 수 없어.
배에서 난리 부르스를 치더라고.
아빠 뭘 봐.
맞아.
배에서 난리 부르스를 쳐. 막 몸 돌리고 막 <laughs> 발로 차고.
그러니까.
그거 먼저 먹고 있어.
선영이 자리인데?
먼저 먹고 있어.
저 선영이 자리 아니야?
고기 거의 다 됐으니까
여기가 근데
아까 그 <laughs> 아무도 안 들었어.
아, 고마워요.
먹고 있어, 먹고 있어.
네.
물 마신다더니 저쪽으로 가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당연한 물 가지러. 그래서 좀 무섭다.
다들 알아.
쓰레기통도 묻지도 않고 알아서 버리고 정리 다 하고 갔어.
아, 그러니까. 다들 뭐가 어딘지 알아. 근데 이 된장찌개 동건 오빠 취향 반영 거의 안 된 거지. 감자 들어가고 버섯 들어가고.
아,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야, 건더기 많이 먹어라.
맛있다.
와, 레벨스 진짜 맛있어. 오랜만에 먹는다.
벨벳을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 뭐야? 캘러비어야?
약간
도르트문트였죠?
이게? 나 왜 한 번도 안 먹어봤다.
도르트문트 도르트문트 아니면 맛이 힘들어.
한 시간 있다 먹어요.
개맛있지? 졸라 깊어.
한 시간 있다 먹어. <laughs>
아, 이거 뭐야?
개 깊어. 이거 마끼아또 맛이 진짜 맛있어.
실제로 살잖아.
라떼 마끼아또.
아씨.
더 이상 이렇게 살면 안 돼.
아니, 도현이 오빠 랩도 잘하잖아, 심지어.
막
랩을 한다고?
어, 개 잘해, 저 오빠.
UKD를 장인.
그 세 번 들으면 죽는 노래 그런 거 아니야?
근데 약간
띵가스.
개 잘해. 개 잘해. 팥죽송 느낌. 팥죽송 알지? 팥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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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팥죽.
아, 진짜 싫어. 안 돼.
되기 싫어도 상관없어.
머쉬룸, 머쉬룸.
어쩌라고!
아, 근데 약간 도현이가 팥죽송 같은 거 이런 거 하면 솔직히 보면 한 10만 나올 것 같아 조회수.
왜 짜증내 둘이.
네.
마음에 안 들어.
이거 뭐냐 이거. 또한 그려. 그려달라 해.
너 맥주 만들어. 그럼 만들 수 있어? 바로?
어.
근데 소영 언니 바로 그리던데.
왜 못 그려? 뭐 왜 못 만들어?
너 바로 그린다고 소냐?
전사.
소정 언니라고 했어, 소정 언니.
다들 조금
오빠 귀 좀 열어.
아니야, 네가 진짜 이상하게 말했어.
아유.
그럼 우리 레시피나 짜자. 이거 하는 동안.
레시피? 아, 귀찮은데?
홍아야.
<laughs> 그냥 인터넷에 있는 거 아무거나 하면 안 돼.
짜야 돼 근데 우리 레시피 짜야 돼요.
뭐 만들게?
이래서 고졸은 안 된다니까. 이래서 고졸은 안 돼.
야, 이거 하기 전에 그거 한 번 더 할래?
너 이거 머리채 뜯길 것 같아.
멜슈는 안 있으면 진짜 거의 뭐 아 근데 너 상관없어. 너 맘대로 해.
그러면 임신으로.
아, 야, 그 말증 그냥 네가 짜. 네가 짜고 내가 한번 그냥 한번 볼게.
그럼 필스 빼고 그럼
해가지고 에베츠나 한번 계산해보고.
얘 약간 보면 볼수록 졸라 귀여워.
비노를 넣자.
선영아, 그만해라.
제가 외동딸이거든요.
<laughs> 어, 아, 갑자기 의미 부여.
그래서 저희 어머니, 아버지, 그리고 선영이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미묘하게 이 둘은 같은 곳을
선영아.
캐스케이드가 싸졌어.
바라보고 있지만 저는 다른 곳을 바라보고 있어요.
왜냐면 이제 독일 항공 생산을 하거든. 그러니까 독일 버전 캐스케이드가 있고 미국 버전 캐스케이드가 있어.
왜 이렇게 이걸로 나눠진 저희의 그 거리감
근데 보통 상관없어. 그러니까 미국 게 더 좋긴
어,
느껴지세요?
했었어. 내가 비교를
어.
이게 예술가들은 이렇게 뭐든지
했었는데 근데 어차피 비트코인 할 거니까.
나도 선영 언니를 담았어.
의미 부여.
골든 넣을래?
엄마!
어차피 여기 지금 이걸로는 아무리 이거를 엄청나게 셀 수 없을 것 같거든. 그래서
그러면은 우리 리터 가게를 60분 대 60분을 하지 말고.
소리 되게 그거 아니야?
악몽이 하나.
ASMR 아니야?
우리가 어떻게 처음에는
그러게.
White noise.
마인츠에서 장비가 있었어. 와, 개쩐다.
오, 진짜 무서웠어.
오빠 하고 싶지, 타투.
오, 당장 하나 새기고 싶어.
싶었고 이왕이면 여자한테 하고 싶었어. 근데 심지어 뭔가 내가 받고 싶은 스타일이 딱 언니였어.
이렇게 하면 되겠다. 20g 60도,
그래서 그냥 쿨하게 저는
응.
5g 80도, 그리고 시트라 15g 80도.
엥? 좋은데요? 그냥 이러고 했지. 근데 딱 그 스튜디오 딱 들어가자마자 언니가 저 어떻게 알았어요? 이러는 거야.
20리터 맞지?
졸라 웃겨가지고 에?
더는 못하나 야?
뭘 어떻게
나는 그러고 내가 선영 언니랑 만난 것도
아
응, 너가 다 계산해서.
신기했는데.
그러니까 내 해파리 보자마자 어? 소정 언니? 이래가지고 나는 심지어 소정 언니를 소정 언니라고 불러본 적이 없었어.
하면은 10, 그러니까 끝나면은 한 17리터 정도 나오거든.
저기요.
아 저기 쌤 그냥 이러고.
보통 17에서 18리터 정도.
아, 내가 정리 못했으면 큰일 날 뻔했어.
거의 한 2리터 정도 더 붓는 거. 2리터 이상 대충 한 20.
바비도 입고 있고 내가.
갑자기 한 2년 만에 한국에 돌아온 딸이 팔을 이지랄해서 왔는데
그래서 위스키가 존나 질 좋은 위스키가 나오지만은 증발된 양이 존나 많아가지고
범인이 나야.
갑자기 와가지고 엄마 아빠야 엄마고 이거 아빠야 귀엽지?
위스키가 존나 비싸지.
이러면 어떨 것 같아?
귀엽지?
그치?
우리나라는 주류라는 거 자체인데 지금 점점 안 좋아지고 있다. 아베인베브가
개노잼 군대 얘기하는 것처럼.
아베인베브가 이자복이 심하대.
둘이 맨날 저래.
그래가지고 복지 이런 게 많이 안 좋아지고 이
이거 찍어주세요. <laughs> 이거 그냥 지나가다가 어 이게 뭐야? 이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찍은 거 같아.
미안해.
아 이거 진짜 존나.
원조 사람이라.
그리고
엄청 씨발.
나 목 졸린 거 같지 않아?
우리 선영이 아쿠아리움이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횟집이야. <laughs>
수산시장이야 지금.
조정원처럼 조정원처럼.
베를린 산사.
차원이 다른 가격이라고.
이 사람 아시안이에요?
응.
2세.
아까 계속 얘기했잖아.
아, 못 들었어.
아시아 남자라고.
관심이 없어. 어떤 게 아니야.
아.
한국 사람이야?
아! 이 중국인 2세라고요.
이 사람
아, 술 취했나 보네.
맛있어.
맛있어?
감염되는 거 아니야? 타투 해가지고.
뭔 소리 하는 거야?
야,
아, 둘이 그냥 따로 가서 놀아. 나 진짜 짜증나.
나가.
나 그러니까 나가.
나가주세요.
나 둘이 학생 먹고 올 걸 그랬다 오늘 씨발.
그래.
그러니까. 아니 동건이 오빠 존나 천사야. 내가 막 어제 나 독일 음식 안 땡겨 이랬더니 아 전 그러면은 내가 도현이랑 둘이서 먹고 올게. <laughs> 천사다.
벌칙이야 무슨? 가위바위보 진 사람 김도현이랑 학생.
김도현이랑 독일 음식 먹기.
시간 있던 거. 그거 말고는 한국 가본 적이 없어.
나 한 6, 7일 정도 있었는데 좋던데 엄마?
거기 맥치킨 존나 맛있어.
추워.
근데 아무런 별거 없던데?
아, 그러니까.
별거 없어.
너무.
모르면 영상통화 걸어 어떻게 졸업하는지.
아, 오케이 오케이.
잘 쓰세요.
아, 좋다.
파츠가 좀, 두 파츠가 좀 많아가지고.
아, 잘 쓸게.
빨리 내가 마무리 짓게 뭔가 잘 끝내봐.
네모까지 해줘.
감사합니다.
이 맛에 만난다. 야, 서른 남자 이 맛에.
감사합니다. 맛있게 쓸게요. 와, 시시하다. 아, 씨발 한 방울.